네, 십육 장하고 십칠 장을 맡았는데요. 그 같은 그 주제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육 장은 이제 동아시아의 운명과 중국 문화의 확산이라고 하는데, 이해를 위해서는 이제 사백칠십팔 페이지 그림으로는 십육 다시 일 번을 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clears throat> 저자가 말하는 것은 이제 인구가 많은 여섯 개 나라 중에서 중국만이 이제 유일하게 하나의 언어만을 사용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실제로는 이제 그렇지 않다는 얘기고요. 그렇게 보이는 이유는 이제 진나라가 기원전에 이제 통일제국을 형성한 이후에 정치적으로 통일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지, 사-, 사실상은 이제 많은 언어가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왜 그렇게 보이냐 하는 것은 결론적으로 이제 중국의 티베트 어족, 만다린어가 이제 북중국과 남중국으로 쭉 퍼지면서 이제 어떤 정치적인 힘에 의해서 퍼졌겠죠. 퍼지면서 결과적으로 그 중국의 기존의 언어들이 많이 사라졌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흔적들은 남아 있는 게 있는데, 아까 조금 전에 얘기한, 어, 중국 어파를 제외하고는, 어, 마, 먀오야오 어족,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묘족이라고 많이 쓰는 것 같은데, 그 묘족은 중국이나 이제 동남아시아 쪽 곳곳에 이제 산발적으로 분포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오스트로 아시아 어족이라고 있는데, 이제 베트남어와 캄보디아어가 이쪽에 어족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타이 카다이 어족이 있는데 남중국, 타이, 말레이 반도 지역에 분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보이는 어떤 그 중국 문화권의 그 어족 분포는 결과적으로 중국 티베트 어족이 남쪽의 다른 어족 사용자들을 쫓아낸 결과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만 이제 오스트로네시아 어족, 그, 그 세, 어, 조금 전에 이제 오스트로 아시아 어족이라고 있었는데, 오스트로네시아 어족, 그러니까 이 어족은 필리핀과 폴리네시아의 언어라고 합니다. 오, 오스트리오, 오스트로네시아 어족 같은 경우에는 중국 본토에서는 사라졌지만 태평양의 섬들로 전파되어 지금까지 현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clears throat> 그 일만 년 전 동식물의 가축화, 작물화가 시작된 중국은 유라시아로 이어지는 동서축을 통해 문물을 수용하고 전파해왔다. 또한 대운하를 통해서 남북이 연결되어 지역이 험난하고 지역을 이어주는 강이 없는 유럽과 달리 문화적, 정치적 통일성을 이룰 수 있었다. 이것 때문에 이제 그 기존에 있었던 중국 지역 아니면 동남아 지역들이 어족들이 많이 사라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는 이제 큰 흔적을 남아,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결과적으로 중국의 동아시아 문명에 큰 역할을 한 것은 중국이다. 뭐 그런 식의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장은 동아시아와 태평양 민족의 충돌인 건데, 그 이거는 이제 사백구십구 쪽 그림 십칠 다시 이 번을 보시면 되는데, 이제 중국 문화가 이렇게 쭉 퍼져 내려오다가 결과적으로 막히는 지점이 있습니다. 막히는 지점이 이제 저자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그 뉴기니 섬이죠. 뉴기니 섬에서 결과적으로 중국 문화가 이제 멈추게 되는데, 뉴기니 섬 같은 경우에는 그 파푸아 언어군이 이제 이쪽이 파푸아 언어군인가 봐요. 그래서 세계 언어족과도 무관하며 뉴기니 고지인은 인종적으로 그 중국이나 동남, 동남아시아와 다르게 검은 피부 그리고 돌돌 말린 머리카락 등 그 위에서 내려온 그 오스트로네시아계와 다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기니가 오스트로네시아인, 그러니까 중국에서 기원한 오스트로네시아인의 침입을 물리치고 독자성을 유지한 이유는 무엇일까? 뉴기니인들은 이미 수렵 채집 단계를 벗어나 고지대, 고지대에서 식량 생산을 하고 있었고 거기에 맞는 인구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도 이제 식량이 발생을 했지만은 뉴기니 이 지역 고지역에서도 이제 그 식량 생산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두 문화가 충돌을 하면서 뉴기니는 그것을 이제 버텨냈다는 거죠. 물론 중국 중심부하고 뉴기니하고 만약 전쟁이 나면 뉴기니가 이길 수는 없겠지만 이미 이제 중국 중심부에서는 멀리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 중국의 이제 분파들 그 정도의 힘은 뉴기니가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뉴기니를 비롯한 그 밑에 호주, 오스트레일리아 그쪽의 문화가 이제 중국 문화, 어떤 동-, 아시아의 문화하고 구분되는 어떤 그 경계선에 있는 게 뉴기니 섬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